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제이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머리 닦기는요, 저번에 이어서 이 고무줄을 이용을 해서 머리 묶는 방법을 또 보여드릴 건데요. 오늘 하는 머리 묶기, 닦기, 묶기? 닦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하는 머리 묶기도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. 쉽고 예쁘게 머리 묶는 방법 지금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일단 머리를 풀고 머리 한쪽으로 또 묶어주세요.
자, 이렇게 머리를 묶어주셨으면
이쪽에 살짝 풀고 여기에서 두 개로 나눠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머리를 쑥 넣어주세요. 이렇게 되셨나요?
지금 거의 다.
자, 이제 여기에다가 고무줄 또 이용을 해서 묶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머리를 여기 또 벌려주시고 여기 안으로 머리를 쑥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시면 돼요. 진짜 쉽죠? 되셨으면 여기 이렇게 살살살 볼륨을 줍니다. 짜잔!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 머리 묶기 완성되었습니다. 뭔가 주렁주렁 매달아 있는 것 같은데 귀여워 보이고 싶을 때, 아니면은 놀이동산 가실 때, 어디 놀러 가실 때, 약간 발랄해 보이고 싶을 때, 그때 이런 머리 묶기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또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머리 닦기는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!